아, 형, 아, 너무 그 시간에 고맙다, 형.
어, 그래, 그래, 그래.
뭐 시원한 거 마실래?
아니야, 아니야, 형, 바로 가봐야 돼.
아, 그래?
어, 왜냐면 여기에 선녀 왕꽃 보살님 계시거든.
어.
어, 형이 이제 그분 만나러 지금 가야 되는데 막 겸사겸사 한 거야.
아, 아.
빨리빨리 얘기하자고. 음, 음, 음,
아, 다름이 아니고, 사실 형 아다시피 나 조만간에 이제 우리 애 나오잖아.
음.
그래서 이제 작명 부탁을 형한테 좀 하려고.
어,
왜냐면 형은 또 우리나라 최고의 또 유명한 무당님이시니까.
음. 그렇지. 사실 형이 대한민국 무당계 안에서 거의 top ten은 들지.
어,
어, 그 정도로. 근데 사실은 내가 top ten이 아니라 내가 모시고 있는 장군신이 top ten 안에 들어가는 거지.
어.
내가 결코 top.
적신된 거야?
음. 야, 해주시란다.
어?
장군신님이 해주시래.
아, 허락한 거야?
어, 전 세계적으로 top ten 안에 드는 작명을 해주신대. 빨리 꺼내.
어, 어, 깜짝아, 나 진짜 깜짝.
이야, 이런 기회 흔치 않다.
아니, 안 그래도 내가 사실 어제 와이프랑 좀 어떤 자녀를 원할까 이렇게 정리를 좀 했거든.
이야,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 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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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아들이야, 딸이야?
아직 몰라. 그래서 아들, 딸 염두에 두고 둘 다 지어놓으려고.
어, 그러면은 아들이라고 생각했을 때 한번 지어보자고.
응, 응. 어, 오, 알았어, 알았어.
야, 빨리빨리 하자고. 너는 어떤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형, 나는 다 필요 없고, 우리 아들은 조금 내가 모자란 부분이지. 공부 못 하잖아.
그렇지, 네가 조금 돌대가리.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아들만큼 이제 엘리트.
음, 음, 음.
그러니까 금융권에 종사하는 엘리트였으면 좋겠어.
아, 엘리트.
어, 그렇지.
금융권에 종사하는 그런 엘리트 아들이 되고 싶다.
어.
그렇지. 야, 그렇지. 기댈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는. 어, 두뇌.
어.
두뇌에 기대어서, 그렇지. 비로소 금융인 엘리트가 되는 굉장히 좋은 이름이야.
와.
와, 뜻 좋다. 받아 적어. 어, 어.
어.
기댈 빙에 비로소 시, 빙시.
어, 기댈 빙자에, 오, 비로소 씨. 빙,
야, 좋다.
빙씨?
안빙시. 야, 안빙시 너무 좋다.
대가리 든 거 없는 거?
대가리 왜 든 게 없어, 이 녀석아.
야, 이 빙씨야.
엘리, 야, 이 빙, 나한테 지금 그런가?
아니, 그게,
저, 그게 아니라니까. 기댈. 두뇌에 기대는 거야. 비로소 금융인이 되는 그런 엘리트적인 이름이라고.
어, 뜻은 진짜 좋은데, 빙씨, 아, 껍데기야?
안빙시. 이름은 껍데기라니까. 그래, 착착 달라붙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안빙시. 그래, 그래. 음, 음, 음.
빙씨. 근데 또 우리 와이프는 있잖아요.
재수 씨는?
우리 삼 대째 회사를 운영하고 있잖아.
음, 음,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프랜차이즈로 더 크게 키우려고 하는 단계라서 아들이 태어나면 자기 이제 상속으로, 음, 운영할 수 있고 그런 쪽으로 했으면 좋겠다더라고.
어. 음. 아하. 아하. 물려주고 싶다.
그렇지.
프랜차이즈를.
어, 운영도 잘하고.
그렇지. 아하, 그래. 야!
그렇지. 바빠지겠네.
오.
어, 아들내미가 이거 받으면은 바빠져. 그렇지. 터져버리네. 프랜차이즈가 막 터지는 거야.
더 잘 된다는 거네?
그렇지. 엄청나게 잘 되는 그런 이름인 거야.
어.
그렇지. 참 좋다. 야, 받아 적어.
어.
굉장히 좋은 이름이야.
응?
터질 폭에, 어, 바쁠망, 폭망.
와, 터질 폭자에. 와, 뜻 좋다. 폭망.
야, 좋다. 안폭망이.
폭망?
응?
폭삭 망하다.
폭삭 망하다가 왜 나와 임마. 터진다고 프랜차이저가 바빠진다고.
아, 가게 쫄딱 망하고 이런 거 아니지?
쫄딱 왜 망해 이 짜스가. 폭망 안폭망 터지고 바빠진다는 거야. 프랜차이즈가 터진다는 거라니까.
어, 뜻은 진짜 좋군요.
굉장히 좋은 이름이야.
어.
받아 적어.
음.
그래, 그 이거 임마 얼마나 좋은 이름인데.
아들내미 빙시, 폭망이.
그래, 빙시 폭망이.
어, 괜찮은데?
그렇지.
근데 형, 사실 이제 딸이 중요하거든, 나는.
딸이 사실 귀엽기는 하지.
나는 딸 바보 될 거니까.
음.
그래서 딸 이름을 또 더 잘 짓고 싶어.
어허, 그러면은 너는 어떤 딸이었으면 좋겠어?
어. 아, 우리 딸은 여성 지도자.
음, 여성 지도자.
어, 여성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거든.
음, 그거밖에 없어? 여성 지도자?
어, 남자들이 하지 못하는.
음, 남자들이 하지 못하는 여성 지도자. 아, 정말 엘리트적인 그런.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그렇지, 지도자. 그렇지. 야, 벌할 때는 벌하는 거야.
와.
지도자가 되어서 벌할 때는 벌. 야, 이건 검사 느낌도 있고 판사 느낌. 야, 위로할.
어.
위로하면서 벌할 때는 따끔하게 벌하는 거야. 굉장히 이름이 좋다. 받아 적어.
어, 형.
벌할 벌에 위로할래.
와, 벌할 벌자에 위로할래.
벌레.
벌레. 벌레?
벌레. 너무 좋다. 야, 안 벌레.
야, 이 벌레 같은 새끼야, 이거?
벌레 같은 새끼야. 왜 나와, 이 녀석아.
아니, 기생충 이런 거 아니야?
기생충이 왜 나오냐고. 그 벌레가 아니라 벌레, 레, 아이레라고.
아, 이래.
그래.
봉준호 감독 아니지?
봉준호를 왜 엮어? 엮을 수도 있겠다.
벌레.
그 정도로 유명해지는 판검사 이름인 거야. 지도자.
아, 뜻은 너무 좋은데?
뜻이 굉장히 좋다니까. 이름 껍데기야.
야, 이 벌레야.
그렇지.
음, 아, 입이 감기 감긴다.
얼마나 좋아. 감기잖아. 벌레. 안 벌레.
근데 형, 우리 와이프는 딸만큼은 사실 나도 그렇고 우리 와이프도 그렇고 좀 살짝 외모가 그냥 귀염상이 이쁘진 않잖아.
음. 어. 어. 아니, 솔직하게 뭐 귀염상도 없고 그래 말해봐봐. 그렇지.
너무 오래 한 것 같은데?
아니야, 일단 사실적으로 장군신이 얘기하니까.
어. 그래서 좀 우리 딸 같은 경우는 키도 크고 늘씬하고 모델 쪽?
어. 어. 아, 재수 씨는 모델 같은 그런 딸이었으면 좋겠다.
어어어. 모델 같은 딸이 좋겠대.
이쁘고 그렇, 야, 그렇지.
어.
높게 올라가는. 야, 얘가 높게 올라가는 거야. 쭉쭉 올라가는 거야. 모델계에서 이런.
오.
그렇지. 우두머리가 된다. 얘는 모델이나 미스 코리아나 연예인을 하더라도 우두머리가 되는 그런 이름이야.
탑 모델이 되는 거네?
그렇지. 굉장히 이름이 좋은 이름이야.
와.
야, 높을 곱자에 음, 음, 우두머리 추, 곱추, 안곱추 좋다.
어. 오, 좋다. 곱추?
쭉쭉 성장하는 그런 이름이야.
등 굽어지는 거?
갱, 등을 왜 굽어? 등이 왜 굽어지니?
노털담에 고추 이런 거 아니지?
노틀답에 곱추가 왜 나와? 모델이 될 수밖에 없다고.
아니, 모델로서 뜻은 너무 좋은데
곱추 높을 곱 우두머리가 된다고. 안 곱추.
키가 일 미터도 안 되는데.
키가 일 미터가 왜 안 돼, 이 짜스가. 뜻이 중요하다고 몇 번 말해, 형이.
형, 근데 좀 이런 이름도 좋은데 다른 이름도 있어?
응. 응, 응, 응.
그냥 이 모델 계통에 늘씬하고 주목받고 스포트라이트 받는?
야, 그렇지. 그렇지. 있지. 이게 사실적으로 이 한자로만 문제가 아니라 이 영문적으로 같이 섞이면 굉장히 좋은 이름이 나올 수 있어.
아, 요즘 또 그런 한글이, 어, 어.
그렇지. 콜라보지. 콜라보 이름이지. 이거는 캬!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밖에 없어. 몸. 몸을 이용하는 거야. 어, 딸내미가. 그렇지. 카메라. 카메라까지 나오면 끝났다. 이거는 스포트라이트 받는.
야, 그 모델로서 진짜 그 카메라 앞에 서서, 어, 좋다.
그렇지. 완전 뭐, 뭐, 루이비통 모델, 뭐 이런 모델들이 되는 거야.
너무 좋은데?
구찌 모델, 이런 모델들이 세계적인 모델.
아,
굉장히 좋다. 몸몸자에, 어, 카메라, 캠에, 몸캠.
몸몸자에? 어, 어.
야, 좋다, 몸캠이.
몸캠?
음, 좋다, 좋다.
별풍선 받는 사람?
별풍선이 왜 나오니, 별풍선이. 그런 게 아니라고.
백 개 감사해요! 이런 거야.
백 개 감사요게 왜 나와? 그게 아니라니까. 카메라를 받잖아.
아, 뜻은, 뜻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몸을 보여줌으로써 세계적인 탑 모델이 되는 거라고. 루이비통 모델, 몸캠이, 안몸캠이.
철구처럼 되나?
철구가 왜 나와? 철구가. 걔는 한국 하잖아. 굉장히 좋은 이름이야, 이름이.
그러니까 뜻은 다 좋은 것 같아.
그래.
빙시, 폭망이, 벌레, 곱추, 몸캐미.
음, 음. 벌레. 그렇지. 그렇지.
나는 개인적으로 곱추가 마음에 드네.
몸케미가 얘는 좋은 거야. 왜냐면 루이비통 모델이 된다니까.
음.
에르메스 모델이나 전 세계적으로 노는 그런 딸이 될 거야. 일단 나 지금 빨리 만나러 가야 되니까 어르신한테 정해달라고 해.
어, 어. 다 회의해가지고 전화 드릴게요.
그래 그래 그래.
어, 고마워, 형님.
어, 아니야. 전화해.
어?
가가. 이제 가봐.